안녕하세요. 시누가 제 폰을 던져서 액정을 깨뜨린 바람에 뜻밖의 2억을 벌게 된 이야기 궁금하시죠? 그럼 시작할게요. 저보다 2살 어린 손 아래 시누와 저는 결혼 초반 때까지 정말 친했습니다. 나이도 엇비슷하고 서로 웃음 코드도 잘 맞았거든요. 그리고 서로 선 지켜가며 잘 지냈어요. 초반에는 말이에요. 게다가 제 남편도 은행원이고 시누의 예비 신랑도 지점만 다른 같은 은행원이라 우린 공통 주제도 참 많았죠. 결혼도 저희 부부는 굉장히 수월하게 한 편이라 양가 트러블 한 번 없이 스무스하게 진행되었기에 시누랑 얼굴 붉힐 일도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만나게 된 시누가 뒤늦게 만난 쿵짝 잘 맞는 친구 같았습니다. 그런 시누와 사이가 안 좋아지기 시작한 건 시누가 파혼한 이후였습니다. 시누의 예비 신랑이 같은 회사 여직원과 바람이 난 걸 제 남편이 건너 건너 사람들에게 듣게 된 겁니다. 남편이 그 소식을 듣자마자 불같이 화를 내며 예비신랑 지점에 찾아가 소위 비오는 날 먼지가 날 만큼 그놈을 흠씬 두드려 패줬고 그렇게 예비 신우의 결혼은 쫑나버렸어요. 어찌 보면 조상신이 도와준 거나 마찬가지죠. 상처받은 건 어떻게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바람둥이를 미리 쳐낸 거잖아요. 물론 예식장이며 스드메 예약금 등등 물어내야 할 돈이 500만 원은 되지만 그래도 파혼보다는 이혼이 낫지 않겠어요? 저희 모두 시누이를 열심히 달래며 앞으로 더 좋은 사람 만날 거라고 위로해 주었지만 시누이는 큰 상처를 받았는지 그 이후로 남자를 만나지 않더군요. 그리고 정말 이상하게도 그 불똥이 저희 부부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놈 바람둥이인 거 같은 직장 다니는 제 남편이 진작 알려면 얼마든지 알 수 있지 않았겠냐면서 여동생한테 관심이 없었다는 둥. 그놈이 작정하고 숨기고 바람 피운 걸 제 남편이 어찌 아나요? 아무튼 그렇게 제 남편에게 술 먹고 꼬장 부리며 운 적도 여러 번이고 제가 남편이랑 이야기하는 것조차 본인 신경에 거슬리는지 걸핏하면 가자미 눈을 뜨고 저를 째려보더라고요. 아이들 문제로 저한테 시비도 엄청 걸고요. 그 전에 편하게 지냈던 게 오히려 독이 되었는지 시누가 저한테도 선을 넘어가더군요. 파혼하고 한 1년 정도는 저희도 시누를 많이 이해해 주려고 했죠. 얼마나 충격이 크고 상심이 깊겠어요. 그냥 헤어진 것도 아니고 파혼한 건데. 그런데 이건 뭐 날이 갈수록 도가 지나치더라고요. 본인 파혼한 게 왜 저희 때문이죠? 그럼 그때 남편이 모른 척 넘어갔어야 했는지요?
이건 뭐 이래나 저래나 저희는 만만한 샌드백인 거예요. 남편도 참다 못해 시누에게 화를 내며 이제 화풀이 좀 그만하라고 하니 시누가 그럼 연 끊자고 하더군요. 저희가 매달릴 것도 없잖아요. 심지어 시부모님도 시누한테 그만 좀 하라고 할 정도인데 그냥 그대로 연 끊었죠. 명절에도 일부러 안 마주치게 스케줄 조정해서 시댁 갔고요. 그렇게 한 2년 지났나? 시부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시누이가 결혼한다고. 결혼하고 싶다고 하면서 거의 매주 선보러 다니더니 급하게 만난 남자와 결혼을 한다더군요. 남편은 여동생이랑 연은 끊었어도 걱정이 안 될 리가 있겠어요? 그래서 괜찮은 사람 맞냐고 시누이 붙잡고 물어봤죠. 괜찮대요. 좋은 사람이래요. 나이는 시누보다 6살 많고 한번 이혼하긴 했어도 애는 없고 사업하는 사람이라 돈도 잘 번다면서. 남편이 그 사람 좀 만나보고 싶다고 하니 또 저번처럼 자기 결혼 파혼시킬 거냐면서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잡으며 못 만나게 하더군요. 남편이 열받아서 마음대로 하라고 했고 저희는 시누네 상견례도 못 갔어요. 시누가 저희 오지 말라고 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시누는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결혼했고 결혼하자마자 아이 생겨서 낳더군요. 그런데 시누네 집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알고 보니 시누 남편, 그러니까 서방님이 시누 산후조리원 있을 때 몰래 도박장에 드나든 걸 시누가 알게 된 거예요. 알고 보니 사업한다는 것도 거의 가라였고 한 달 수입이란 게 거의 없다고 봐야 하는 그냥 사기꾼이었죠. 그거 알고 나니 진짜 시댁 뒤집어졌습니다. 시부모님은 아이 우리가 키울 테니 이혼하라고 했는데 이게 웬걸. 시누는 무슨 생각인지 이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파혼 한 번 해서 가뜩이나 창피한데 이혼까지 하면 주변에서 본인을 패배자 취급할 거라며 그냥 쉬쉬하며 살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말렸죠. 남는 의식하다가 본인 인생 다 말아먹는다고. 저도 시누한테 감정의 골이 좀 있긴 했지만 정말 안 말릴 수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누는 본인 고집대로 이혼 안 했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살긴 했지만 솔직히 그렇게 불안정하게 시작된 가정이 잘 유지가 되겠나요? 신혼에 많이 싸우더라고요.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도 싸우고 시댁에서 집도 하나 해줬는데 돈 없다고 그거 팔아서 전세로 가더라고요. 그것도 참 뒤탈 많았죠. 집 팔아 전세로 간 이후에 모두 아시다시피 부동산 시장에 어마어마한 바람이 불어서 집값이 엄청 올랐잖아요. 그냥 어떻게든 버티고 있었으면 집값이라도 벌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또 아파트 하나 날리고 나니 배가 아파서인지 사람이 더 베베 꼬이더군요. 마음에 여유라곤 하나도 없는 듯이요. 당당한 만큼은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던 당찬 시누는 자신감은 어디 가고 자존심만이 남아 누가 본인에게 무슨 말을 하면 의중을 꼬아듣고 쌈딱처럼 달려들어 물어뜯더라고요. 예를 들어 아가씨, 애기 낳고 나서도 살 하나도 안 찌고 날씬하네요. 빈티나 보인다는 거지? 내가 좋은 거 하나 못 먹은 것 같고 그래요? 아니, 왜 말을 그렇게 그냥 날씬하다고요. 이런 적도 있었고요. 열등감도 심해졌는지 저희 집 사정 꼬치꼬치 캐물어가며 후려치기 바쁘고요. 제가 준중형 중고차를 600만 원 주고 사서 10년 몰았거든요. 이제 잔고장도 많이 나고 학군 좋은 곳에 아이 학원 픽드랍 해주다 보니 은근히 차가 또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도 차 바꾸라고 권유해서 제네시스로 바꿨습니다. 그거 보더니 또 눈 뒤집혀서 오빠 돈으로 호강한다며 저더러 된장녀라는 둥, 돈 좀 아껴 쓰라는 둥, 그러다가 오빠랑 이혼한다 어쩐다 하더니 차는 왜 또 그런 노티나는 걸로 바꿨냐는 막말까지 하길래 저도 안 참고 이거 내가 주식으로 돈 벌어서 산 거예요. 제네시스가 무슨 노티가 난다고 그래요? 요즘 디자인 바뀌어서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타는데. 이래서 좋겠다. 나 경력 단절됐다고 놀리는 거야 뭐야. 아, 정말 아가씨랑은 이제 뭔 얘기를 못하겠어요. 제가 고개를 절레절레하며 대화를 중단한 적이 있습니다. 대충 아시겠죠? 시누이가 어떻게 변했는지, 삶이 많이 궁핍해져서 그런지 전처럼 다시 화기애애한 관계로는 절대 못 돌아가겠더라고요. 그래도 뭐 저희 남편이 오빠이니 그럭저럭 도리는 했어요. 저희 애들 생일이나 뭐 초등학교 졸업할 때도 용돈 한 번 안 줬지만 남편은 시누 애 낳았다고 100만 원도 주고 돌 때도 전집 하나 사주고 그렇게 구색은 맞춰 챙겨줬네요. 누군가는 왜 바보같이 그런 시누를 챙기냐고 하실 테지만 저희가 월등히 경제적 사정이 좋아요. 시누 인성이 그렇게 괴팍해지지만 않았으면 솔직히 더 챙겨줬을 거예요. 그래도 하나도 아깝지 않았을 테죠.
결혼 초까지만 해도 시누도 저 많이 챙겨줬거든요. 아무튼 뭐 시누 생각하면 마음이 저도 복잡했죠. 인생이 꼬여서 저렇게 된 건가 싶으니 안타깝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말을 하도 얄밉게 하고 스트레스 주니까 미운 건 당연했어요. 저도 올케이기 전에 사람이잖아요. 몇 년을 그런 식으로 무시받고 공격받는데 제가 부처도 아니고 시누 당연히 밉죠. 아무튼 그런 사이가 몇 년이 되니 시누는 시댁 일에서 재정적인 일에 주머니를 싹 닫기 시작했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호구가 된다더니 그 말이 딱이에요. 심지어 시아버지 생신 때도 돈 한 푼 안 내더라고요. 아무리 가게가 어려워져도 그렇지 본인 립스틱 살 돈은 있고 아버지 생신 때 케이크 하나 살 돈 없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일로 남편이 완전히 학을 떼서 시누한테 돈을 완전히 끊었어요. 시조카는 예쁘지만 시누가 그렇게 하니 시조카 생일도 안 챙기고 그냥 모른 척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처음엔 좀 놀란 듯 하더니 나중에는 전화며 문자로 쌍욕을 날리더군요. 하나뿐인 조카 생일에 10원 한 푼 안 내놓는 게 말이 되냐면서 무슨 욕 무슨 욕 하길래 남편이 같이 싸웠죠. 일방통행도 아니고 오빠라는 이유로 다 해줘야 하는 게 말이 되냐고. 고마워하지도 않는 주제에 내놓으라 말만 많다 어쩐다 했고 그렇게 크게 싸운 적이 있네요. 그 이후로 시누이랑 사이 대놓고 안 좋았고요. 시조카도 그렇고 저희 애들도 그렇고 워낙 할머니 할아버지를 좋아해서 명절에 시댁에 가야 했는데 시누이는 그때마다 정말 저를 대놓고 못살게 굴더라고요. 일부러 밀치고 지나가거나 아닌 척 욕하고 진짜 유치했습니다. 시부모님도 그거 다 알고 시누이를 엄청 혼냈지만 무슨 사춘기 소녀 마냥 시누이는 더 어긋나기만 했어요. 그러다 시어머님 고희연 때 일이 터졌습니다. 그날 평일 점심에 저희 내가 고급 호텔을 빌려 일가 친척들 15분 정도 모셔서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모두 기분 좋아했던 그야말로 잔칫날이었습니다. 그때 한쪽 구석에서 표정 잔뜩 구기며 술만 퍼제끼던 시누이가 그 좋은 날 좋은 자리에서 부부싸움을 하더라고요. 애들 고모부가 에이씨 하고 소리를 지르며 문을 열고 빠져나갔고 순식간에 분위기는 싸해졌습니다. 시누이도 자리를 파하고 싶은 모양이던데 어머님 생신이니 그냥 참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가 저희도 다른 친척분들이랑 한잔하며 인사하고 분위기 띄우고 있는데 갑자기 시누가 저를 탁 치며 얘기 좀 하자더군요. 당황스럽지만 보는 눈들도 많기에 일단 구석으로 갔더니 시누가 이러더군요.
올케, 요즘도 주식해? 그럼요. 요즘도 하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저는 전업 투자자예요. 결혼 전부터 했었던 주식인데 제가 생각보다 승률이 높더라고요. 재무제표 보는 눈도 있는지 기업도 잘 고르는 것 같고 무엇보다 그래프를 잘 봤습니다. 운이 8할이 나는 주식장에서 저는 단돈 3천만 원 굴려서 월 500만 원씩 벌었어요. 남편보다 많이 벌기도 했죠. 사실 그래서 저희 집이 좀 여유가 되는 거예요. 남편도 남편이지만 제가 많이 법니다. 신우도 그걸 알아요. 제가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잘 알았는데 솔직히 저 그때보다 돈 훨씬 많이 벌기 시작했었거든요. 남편이 이제 돈 많이 모았으니 투자금을 좀 과감하게 하자고 해서 저도 동의하고 시드를 3천에서 5천만 원으로 늘렸어요. 그 돈으로 단타 치니 조금만 수익률을 얻어도 100, 200은 금방이더군요. 뭐 이럴 때도 당연히 있긴 했지만요. 아무튼 저는 그렇게 15년째 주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올케가 또 조르더군요. 종목 하나만 알려달라고. 항시 거절하다가 못 이기고 기업을 몇 개 알려준 적은 있는데 올케가 들어가고 나오는 타이밍을 매번 놓쳐요. 제가 몇 번 지금 매도하라고 알려주기도 했는데 수익률 올라가니 욕심난다고 더 뻐기다가 마이너스 본 적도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제 말을 안 듣고 본인 맘대로 하니 어떻게 수익이 나겠어요. 그래서 저도 그 다음부터는 거절하며 안 알려줬었죠. 아무튼 자기 남편이 또 사고를 친 것 같은데 자기라도 돈을 벌어야겠으니 다시 주식을 시작하게 저더러 종목을 제발 알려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부탁하는 사람의 태도가 영 아닌 거죠. 좀 알려줘요. 같이 좀 먹고 살자고요. 저번처럼 혼자 먹고 나오지 말고 저한테도 딱 언제 나와야 한다고 정확하게 좀 말해줘요. 뭐라고요? 내가 떠먹여줘도 그 숟가락 걷어차버린 게 누군데요? 그래놓고 나한테 책임지라고 화냈죠? 싫어요. 그때 안 알려준다고 하니 알겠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 태도 뭐예요? 나한테 정보 맡겨놨어요? 제가 냉담하게 대답하자 시누이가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하며 혼자 열받아 어쩔 줄을 모르더라고요. 숙여 들어오긴 싫고 돈은 벌고 싶고 아주 미치겠는 모양이더군요. 그러더니 제 폰을 좀 달라더라고요. 어플 들어가서 제가 지금 어디에 넣고 있는지 확인을 좀 해야겠대요. 황당했죠. 절대 안 된다고 하니 급기야 억지로 빼앗아가려는 거예요. 저희의 티격태격 말싸움은 급기야 몸싸움으로 벌어졌고 뒤늦게 멀리서 시부모님이랑 남편이 달려왔지만 시누이의 폭주는 거기서 터져버렸습니다.
아유, 신경질 나. 그래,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니네. 하더니 제 폰을 빼앗아 그야말로 내동댕이 쳐버리는 거 있죠? 순식간에 시어머님 생신 파티가 아수라장이 되었고 시누는 술냄새 폴폴 풍기며 그대로 자리에 주저앉더라고요. 뒤늦게 제 폰을 잡아드니 액정이 완전히 나가서 뭘 눌러도 잘 되지도 않더라고요. 황당함도 잠시. 어머님 생신 파티 끝나고 매도해야 할 종목이 있었거든요. 확신이 생겨서 남편과 거의 한 달의 깊은 상의 끝에 3억을 넣어놓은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그 반도체 기업이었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한번 상을 쳐서 이미 수익이 20% 정도 쌓여있는 종목이었습니다. 이럴 경우 또 갑자기 하락하는 경우가 있어서 중간중간 폰 확인하면서 장 마감 전에 반드시 팔아서 마무리 지어야겠다고 계획했는데 당장 매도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인 핸드폰이 이렇게 망가져버린 거죠. 그야말로 똥줄이 탔습니다. 일단 바로 매도를 하려고 공인인증서 비번을 치는데 액정이 깨져 있으니 잘 눌러지지가 않더라고요. 비밀번호를 여러 번 틀리게 되었고 그 결과 로그인을 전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난리 때문에 뒤늦게 시계를 확인하니 거의 3시가 다 되어가고 있었고 조금 있으면 장 마감에다 은행까지 영업이 끝나는데 진짜 눈앞이 캄캄하더라고요. 이러다 갑자기 하락하면 어쩌나 싶었고요. 한숨이 나더라고요. 조금 손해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어머님 생신 파티는 여기서 더 분위기 망치지 말아야겠다 싶어서 아무 내색 안 하고 뒷수습했습니다. 남편 폰으로 확인하니 아니나 다를까 장 마감 전에 엄청 내려가 있더라고요. 거의 10% 정도요. 아까 팔았어야 했는데 먹을 수 있었던 몇 천만 원이 허공으로 날아갔더라고요. 뒤늦게 후회했지만 어쩔 수 없다 생각했죠. 당장 손 쓸 수가 없었으니 말이에요. 그때는 금요일이었고 이미 은행도 문을 닫은 상태였으며 저는 하필이면 노트북이 고장나서 몇 주간 핸드폰으로 매수 매도하던 날들이었습니다. 공인인증서까지 말썽이 되니 그야말로 미치겠더라고요. 제 주식은 내려가 있고 시누가 얼마나 원망이 되던지 주말 동안 그야말로 제대로 똥줄탄 상태로 있다가 월요일 은행으로 달려가 공인인증서 유효되기만을 기다렸고 바로 주식 프로그램부터 켰는데 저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금요일에 떨어져 있던 제 주식이 어떤 기사를 계기로 또 한 번 상한가를 치고 있더라고요. 더 기다릴 것도 없이 그렇게 저는 뜻밖의 총 40% 이상의 수익을 먹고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3억 넣어놨던 제 주식 계좌는 4억 8천이 되어 있더라고요. 거의 1억 8천을 번 거죠. 정말 날아갈 듯이 기뻤습니다. 만약 금요일, 그러니까 시어머니 생신 때 제 계획대로 팔았으면 이 돈 절대 못 만졌을 텐데 시누가 제 폰을 망가뜨렸기 때문에 매도를 제때 못했고 그건 저에게 큰 행운이 된 거였어요. 그때 시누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제가 받으니 놀라면서 벌써 폰을 고쳤냐고 묻더군요. 혹시나 해서 전화해본 거라면서 미안하다고 할 줄 알았는데 시누가 한 말은 역시나였습니다. 올케, 알려주지 마요. 됐어. 나 그 말 하려고 전화한 거예요. 진짜 나를 거지로 알아도 유분수지. 그 정보 알려달라는 게 그렇게 고가웠어요? 아, 됐어. 알려줘도 안 들어 이젠. 아가씨, 고마워요. 뭐라고요? 아가씨 덕분에 나 2억 벌었네요. 무슨 말이에요? 그날 주식 매도했어야 했거든요. 그런데 아가씨가 내 폰을 망가뜨려서 그때 제때 못 팔았거든. 월요일 되니까 상한가 쳤네? 나 바로 팔았잖아요. 덕분에 아파트 전셋값 하나 벌었네요. 고마워요. 뭐라고요? 2억? 그러더니 시누가 혼자 흥분해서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울부짖는 것이 꼭 짐승의 포효 같았습니다. 좀 잠잠해져 있을 때 제가 한마디 하고 끊었죠. 핸드폰 수리비는 12만 원 나왔어요. 계좌 보낼게요. 오늘 안에 보내주면 좋겠어요. 그럼 끊어요. 하고 탁 끊었더니 전화가 엄청 오대요. 안 받았습니다. 왜 그렇게 꼬시던지. 아무튼 그렇게 저희 살떨리는 주식 매도는 성공적으로 끝났고요. 아이들 각각 계좌에 반씩 넣어줬네요. 남편도 정년까지 회사 다닐 수 있을지나 모르고 저도 주식 수익이 언제까지 날지 모르니 우리 아들들 나중에 장가갈 때 보태쓰라고 따로 모아두고 있었거든요. 모처럼 수익이 많이 났기에 시댁과 친정에도 한 턱씩 크게 냈고 저도 오랜만에 백화점 가서 니트 질 좋은 걸로 하나 샀어요. 장이 불안정해서 당분간은 주식계좌 비워둘랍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도 갚는다던데 우리 시누는 왜 그걸 모를까요? 저렇게 나오니까 진짜 돈 한 푼 주기도 싫네요.